자, 이 다시 일 번으로 봅시다. 일부터 오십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오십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상자에 연호와 나연이가 각각 카드를 한 장을 뽑을 때 두 수 중 큰 수를 뽑은 사람은 오 점, 작은 수를 뽑은 사람은 삼 점을 잃는다. 어, 근데 스물다섯 번을 뽑을 때 나연이가 연호보다 이십 점 이상 더 얻으려면, 어, 그러면은 나연이는 연호보다 큰 수를 몇 번 이상 뽑아야 되냐. 그러니까는 연호가 있고 나연이가 있겠죠. 근데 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기준을 연호로 정할게요. 연호가 큰 수 각각 스물다섯 번씩 뽑는다 그랬으니까, 어, 그러니까 반반씩 뽑는다는 얘기죠. 스물다섯 개. 근데 큰 수, 작은 수를 정해놨을 때 큰 수가 x면 작은 수는 이십오 빼기 x가 돼야 되나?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큰 수가 오 점이니까 오 엑스 플러스, 아, 플러스가 아니지. 삼 점을 잃죠? 빼기죠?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x. 이게 연호라면, 그러면 나연이는 반대여야죠. 그러니까 큰 수가 이십오 마이너스 x고 작은 수가 삼 엑스겠죠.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근데 누가 더 많아? 그래서 나연이가 연호보다 이십 점 이상 더 얻으려면 이십 점 이상 더 얻어? 나연이가 이십 점 이상 더 얻으려면, 그러면 나연이에서 연호를 뺐을 때, 얘에서 얘 뺐을 때 뺀 게 이십 점 이상이란 얘기잖아요. 이렇게 식을 써야 되지 않을까?
아,
계산해볼까? 네. 그럼 곱하면 백이십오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그럼 얘는 오 엑스 마이너스 칠십오, 칠십오 맞지? 칠십오 플러스 삼 엑스 아니지? 여기 마이너스 삼 엑스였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십. 그러면 백이십오 마이너스 팔 엑스가 마이너스 칠십오 플러스 팔 엑스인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두 개 합치니까 이백, 그럼 마이너스 백팔십 이렇게 됐겠죠?
네.
그러면 십육 엑스가 백팔십이어서 이제 약분을 해야죠. 약분을 하면 사로 먼저 나눠야 되나? 사로 나누면 얘는 사가 되고 얘는 사로 나누면 사십오가 되고, 그럼 x는 사분의 사십오, 사분의 사십오면 십, 십일 점 오? 십일 점 몇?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십일 점 몇인데, 그럼 x는 열한 번? 이게 답이겠네요.
열네 번이라는데요.
열네 번? 열한 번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십사. 약분하면 십육이고.
사 다시 일 번.
네.
선생님, 이 답이 뭐예요?
자, 얘는 십사가 답이고요. 십사. 네. 미지수를 제가 잘못 정했어요. 네. 저는 요거까지만 보고 연호가 X인 줄 알았는데 나연이가 <laughs> 연호보다니까 네, 미지수를 잘못 정했어. 자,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십사? 어디 십사?
사 다시 일 번.
아, 사 다시. 자, 사, 어, 요 문제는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강물배 문제인데 그림으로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은정이가 속력이 일정한 배를 타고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오 분, 강을 따라 내려오는데 삼 분이 걸린다. 그러니까는 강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배가 여기 있는데 물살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배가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식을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 식으로 쓰셔야 돼요.
무슨 식으로 쓸 거냐면 거리식으로 쓸 거예요. 네. 거리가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를 보면 시간은 올라갈 때는 오 분이고 내려올 때는 삼 분이죠. 네, 그리고 이동거리가 네, 천육백이고요. 어차피 올라가든 내려가든 천육백이겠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강물의 속력은 분속 이십일 때 정지한 물에서 배의 속력은 최대 몇 분이야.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미지수를 정해 주셔야 되는데, 자, 배의 속력이랑 강물의 속력에 대해서 생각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강물의 속력은 이십이라고 나왔어요. 네, 그러면은 배의 속력은 X인 거죠. 근데 이제 올라갈 때에는 배의 속력이 지금 강물, 어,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을 빼야지 올라가는 속력이 되는 거고, 내려올 때는 배의 속력과 강물의 속력이 더해져야 되는 거야. 이건 이해될까요? 네. 거슬러 올라가면 배의 속력이 여기가 이십인데 이게 이렇게 맞닥뜨리니까 줄어들겠죠? 네. 그래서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 이렇게 구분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랬을 때 뭐 구하는 거야? 은정이가 속력이 일정한 배를 타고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오 분. 네. 강을 따라 내려오는데 삼 분이 걸렸다. 배 총 이동거리, 아, 배 총 이동거리가 천육백이에요. 그러면은 요거죠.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를 합쳤더니 천육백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랬을 때 어, 배의 속력이 뭐냐. 그럼 올라갈 때 거리가 지금 보시면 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 올라갈 때 거리가 되는 거고, 내려올 때에는 네, 지금 오, 삼 곱하기 x 플러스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더한 게 천육백 미터 이하. 이게 식이야.
음,
어.
그래서 전개를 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백이 삼 엑스 플러스 육십이 돼서 천육백. 팔 엑스가 빼니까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어, 더하면 천육백사십 이렇게 됐겠죠? 그러니까 팔로 나누면 x는 이백오. 최대 분속? 뭐 답이 이백오 미터야?
네.
어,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구십삼 쪽에 십육 번이요.
구십삼 쪽에 십육 번이요. 형과 동생이 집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서로 반대 방향에 있는 도서관과 서점으로 각각 가려고 한다. 형은 도서관으로 시속 오 킬로미터로 달려가고 동생은 서점으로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어갈 때 형과 동생 사이의 거리가 이 점 팔 미터 이상. 그러니까 여기가 집인 거죠. 근데 한쪽은 여기로 가고 한쪽은 여기로 간대잖아요. 형은 도서관으로 가. 여기가 도서관이면 이쪽이 형이고, 한 명은 서점을 가요. 이쪽은 동생이고. 그래서 형과 도서관의 시속 오 킬로미터, 그러니까 미지수는 당연히 몇 분이 x겠죠? 당연히 식은 거리식을 써야 되는 상황이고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형은 네, 오 엑스겠죠? 동생은 삼 엑스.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응?
이게 이 점 팔 이상이니까 이 점 팔 이상. 팔 엑스가 이 점 팔. 그래서 x는
응? 뭐야?
오분의 십사 곱하기 팔분의 일이어서 x가 약분하면 이십분의 칠? 이게 답 아니에요?
이십, 이십일 분.
이십일 분?
네.
아, 분으로 바꿔야 되니까 육십을 곱해야죠.
아,
얘가 지금 시간이거든요.
어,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시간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분으로 물어봤으니까 육십을 곱하면 되죠. 그럼 이십일 분이잖아. 육십 곱하니까. 쉬운 문제인데? <laughs> 자, 이거는 왜, 왜 헷갈리셨어요?
왜, 왜 그러지?
이거는 좀 풀고 좀 너무 쉬웠어. 이 문제는. 간단하게 풀려요. 또 있어요?
응.
어디까지 풀었어? <laughs> 일 회까지 이 회까지 했어?
이 회, 일 회 가서 이 회까지 더 있을 것 같아. 아, 백십삼 쪽에 사십칠 번이요.
네, 또 물어보세요. 백십삼 쪽에 사십칠 번. 어, 또 페이지 딱 맞게 나왔어. 자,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비용은 일 톤에 이십만 원. 올해 어느 지역에서 일 년 동안 배출한 음식물 쓰레기 양이 육십 톤. 내년 일 년 동안 이 지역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문제가 왜 이렇게 더러워? 근데 <laughs> 음식물 쓰레기야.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을 육백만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전체 음식물 쓰레기의 양을 올해보다 몇 퍼센트 이상 줄여야 되냐? 뭔 얘기야? 일 톤에 이십만 원이에요. 근데 올해 어느 지역에서 일 년 동안 배출한 음식물 쓰레기 양이 육십 톤이야. 그러니까 육십 톤이면 이게 총 금액이 되겠죠? 천이백만 원이에요. 근데 어, 육백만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전체 음식물 쓰레기 양을 몇 퍼센트 이상 줄여야 되냐? 오십 퍼센트 아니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냥 오십 퍼센트. 이렇게 또
끝났어.
끝났어요. 다른 분들은 질문! 칠십오 쪽에 삼 다시 일,
이어이.
삼 다시 이. 자, 요거 중요한 거라 그랬어. 요번 주 주말에 시험지 풀 때 요 문제 나올 거야. 시험지. 자, 얘는 뭐 정리를 하시면 얘 정리한 게 답이 이분의 일이니까 정리를 먼저 해보면 a 플러스 지금 이비엑스가 넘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비. 자, 이게 답이 x가 이분의 일인데 보시면 부등호 방향이 다르죠. 네. 얘 계산한 게 이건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x 앞에 계수가 음수니까 다른 거예요. 요건 이해하십니까? 돼요? 자, 저기까지 써놓고, 그럼 얘가 음수인 거 아니까 이제 밑으로 내리고 부등호 방향을 바꾸면 얘랑 똑같겠죠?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이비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비가 지금 이분의 일이랑 같아야죠. 여기까지도. 그래서 대각선으로 곱할게요. 이를 얘랑 곱-, 위에 분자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파이비가 되고 밑에는 A 플러스 이비가 되고 넘기시면 마이너스 삼에이가 넘기면 마이너스 육비여서 A가 이비라는 걸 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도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했어. 대입을 할 건데 이 A 자리에다가 이비를 대입하는 거야. 이 세 군데다가 여기다 먼저 대입해야 돼. 자, 그러면 이비를 대입하니까 사비가 영보다 작으니까 B가 음수라는 게 보이죠. 그럼 얘가 음수니까 A도 음수겠죠. 여기에다 음수 대입해봤자 음, 이 곱해봤자 음수잖아. 그러니까 에이비가 음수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여기에다 A를 대입하니까 요걸 이제 식으로 다시 쓰면 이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비엑스가 되고요. 이비 대입하니까 플러스 칠비가 되고요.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비엑스가 마이너스 칠비 이렇게 됐어요. 자, 다시 얘를 봐야죠. B가 방금 음수였으니까 마이너스 B는 양수죠. 이해하시죠? 그래서 그대로 그냥 분모에 내린 거예요. 부등호 방향도 안 바뀌죠. 그러면 플러스로 바뀌고 B도 약분이 되니까 X는 칠보다 크다. 이게 답입니다. 뭐 인창은 서술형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식 쓰라는 얘기는 안 할 거고 답만 구하면 되는 거고, 여기 인왕도 서술형이 없죠? 네, 그러면 이런 방식은 식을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네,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 거고, 이게 서술형이 있으면 이렇게 무조건 식 다 써야 돼요. 제가 쓴 거 전부 다 써야 돼. 네, 서술형으로 푸시려면. 됐죠?
팔십사 점
팔십사 쪽에 십칠 번. 팔십사 쪽 어디냐? 어, 이거 아니네. 팔십사 쪽. 요거
네.
뭐 가장 흔한 문제죠. 아마 부등식의 범위가 드-, 그 활용이 들어가면 이 문제가 가장 나올 확률이 높지 않나. <laughs> 네. 이 금액 문제가. 박물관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오천 원이고 스물다섯 명 이상의 단체인 경우에 입장료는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 스물다섯 명 미만의 단체가 이 박물관에 입장할 때 몇 명 이상부터 스물다섯 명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냐. 그러니까 인원수가 지금 X명인 거죠.
근데 이제 원래 금액은 오천 곱하기 인원수겠죠. 근데 지금 할인을 받는 거니까 오천 곱하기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했으니까 이게 이제 금액이 변동이 된 거죠. 단체 인원수는 스물다섯 명일 거예요. 근데 스물다섯 명짜리 사는 게 유리하다 그 얘기는 원래 지불했던 금액이 비싸야지. 그래서 아, 같으면 안 되죠. 유리해야 되니까 얘가 더 비싼 거다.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계산은 어차피 오천 원 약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 점 팔 곱하기 이십오 한 거야. 오분의 사 곱하기 이십오니까 이십이죠. 그래서 이십 명보다 많으면 유리한 거야. 그러니까 답은 스물한 명이죠. 오케이?